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자, 손 내시기 바랍니다. 나를 기억하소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십자가 한편의 강도가 마지막 죽음 직전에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를 믿고 또 하나님 나라를 믿었을 때에 구원받게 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십자가와 나와의 관계, 이런 제목으로 주님의 십자가와 나와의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다, 구원의 종교다, 십자가의 종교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가 맞습니다. 구원의 종교가 맞습니다. 다른 어느 종교에도 구원이 없어요. 구원만 있으면 어느 종교 가도 괜찮은데 우리 기독교는 유일신, 천지 창조, 만물을 창조하신 신이 여러 신이 있는 게 아니고 한 분밖에 하나님 외에는 없고, 또 예수님만이 천국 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기독교의 상징입니다. 십자가 없는 기독교는 있을 수가 없어요. 기독교의 두 골격이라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만 믿으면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십자가 없는 기독교가 존재할 수가 없거든요. 인간이 범죄하여 죽음이 왔고 죽은 다음에 지옥 갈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우리 죄의 짐을 지고 죽으심으로 예수 믿고 회개하면 어떤 죄라도 십자가의 피로 죄 씻음을 받을 수 있는데 양털보다 더 희게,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죄 사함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 죄 사함 받고 지옥 백성이 천국 백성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쉬운 예를 들면은 시골의 뺑아리가 시골 화장실에 빠졌습니다. 시골에 살지 않는 사람은 시골 화장실을 생각이 안 될 겁니다. 시골 화장실에 빠져서 그 똥구덩이에서 자기 나름대로 막 살려고 발버둥 치면 더 깊이 빠져요. 주인이 그것을 보고 시골에 까꾸리라는 것이 있는데 도시 사람 까꾸리 얘기하면 알아들을지 모르겠어요. 까꾸리를 가지고 뺑아리를 이렇게 건져가지고 씻은 다음에 양지 바른 곳에 이렇게 두면 뺑아리는 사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산 것이 아니고 주인이 까꾸리로 건졌기 때문에 산 거예요. 원죄와 자범죄로 지옥 갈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서 십자가로 우리 죄를 사하시고 십자가 피로 죄 용서받고 우리가 천국 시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와 바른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이번에 우리 성지순례 팀들이 가서 예수님이 마지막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했던 그 감람산 거기 들러봤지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빌라도의 법정도 가봤고 십자가 지고 올라가신 그 길을 올라가서 마지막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교회도 가봤고 예수님이 40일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신 승천당에 우리가 가서 보고 왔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십자가와 나와의 바른 관계를 맺어야 돼요. 그러면 십자가와 나와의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되느냐? 첫째는 십자가 앞에서 죄인인 것을 알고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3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39절 말씀 봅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십자가 한편의 강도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고 조롱합니다. 비방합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한편의 강도는 어떻게 했느냐? 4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구원받은 한 사람은 예수님을 옹호하고 예수님을 변호해 주었지요. 감방에 있는 사람들은 대다수 자기의 잘못을 시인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재수가 없어서 걸려 들어왔다. 재수가 없으면 죄수가 된다. 그렇게 생각한대요. 그러나 감방에 들어가서도 아, 내가 국법을 어겼고 내가 잘못했구나. 그 감방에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한 사람은요, 삶이 달라진다, 변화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의 잘못을 못 깨달으면 감방에 들어가서 더 나쁜 것을 배우게 되고 사회에 나와서 문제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것은 십자가 아래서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밝은 성령의 빛이 비치면 자기의 어두운 부분, 죄를 깨닫고 죄를 회개할 때에 성령의 밝은 빛이 우리 마음을 조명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누가복음 5장에 보면 베드로가 밤새도록 그물을 던지고 당기면서 고기를 잡았는데 고기 한 마리 못 잡았어요. 근데 주님이 오셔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 던져라. 깊은 데로 가서 그물 던졌더니 두 배 가득히 잡는 역사 일어나지요. 근데 보통 사람 같으면 어떻게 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밤새도록 한 마리 못 잡았는데 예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두 배 가득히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야 될 텐데 베드로는 그런 말을 안 하고 뭐라 하느냐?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뭐로소이다? 죄인이로소이다. 그 기적을 보면서 뭘 발견했냐? 예수님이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발견했을 때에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죄를 내놓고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이사야 6장에 보면 이사야가 웃시야 임금이 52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다가 세상 떠났을 때에 국사가 걱정이 되어서 성전에 가서 기도하다가 열린 하늘 통해서 하나님의 높은 보좌를 보고 스랍들 천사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보다가 자기 입술이 부정한 것을 깨달았어요. 하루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이렇게 부정하면서 더러우면서 하나님을 봤으니까 죽는 줄 알았는데 천사가 제단의 숯불을 찍어와서 이사야 입술을 찢어버리니까 아이 뜨거운 순간에 깨끗해졌어요. 그리고 나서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할 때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대선자로서 쓰임받는 사건이 일어나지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중요한 것은 은혜 받으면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한 번도 회개의 체험이 없으면 거듭났다고 말할 수 없어요. 반드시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실 때에, 우리에게 조명할 때에 내 죄가 생각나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지요. 베드로의 일생에 세 가지 고백하잖아요. 나는 죄인입니다. 죄인 고백. 두 번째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신앙 고백. 세 번째 고백이 사랑의 고백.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우리에게도 이 3대 고백이 있어야 돼요. 신앙생활하면서 이 3대 고백이 전혀 없으면 신앙생활을 뜨겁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고재봉 씨가 도끼를 가지고 감정이 있어서 들어갔는데 자기 그 사람이 아니고 남의 집에 그 벌써 상관이 바뀌어졌는데 모르고 도끼로 일가족 6명을 쳐서 죽였어요.
그 사람이 현장 검증할 때에 웃으면서 재현을 하니까 저놈 저거 사람을 죽여놓고 저렇게 웃으면서 재현한다고 손가락질 받았는데 감방에 들어가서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자기 잘못을 통해 자복하면서 회개하고 사형받기 전에 2,500명을 전도했어요. 그리고 사형장에 끌려나가서 마지막에 할 말을 하라 그랬을 때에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그 찬송을 1절 부르고 2절을 부르는데 총살을 당해서 마지막을 고했습니다. 그는 복음을 받아들이기 전에는 잘못을 저질러놓고도 비웃으면서 재현했던 사람이 그렇게 회개하고 2,500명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이냐? 십자가의 도를 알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왜 교회 종탑 위에다가 십자가를 세워놓는지, 왜 기독교가 십자가를 상징하는지를 알면은 이것이 십자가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 사랑의 종교. 십자가로 우리 죄를 사하시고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알아야 될 것이 십자가 나와의 관계, 내가 제 이름을 깨닫고 회개하는 역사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철야 역정에 보면 기독교가 장망석을 떠날 때에 한짐 지고 끙끙거리면서 가는데 십자가 앞에 와서 밑에 와서는 짐을 내려놓으니까 그 짐이 디굴디굴 참 멀리 사라지지요. 그때는 무겁게 짐을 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두루마리 성경을 들고 줄기차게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즐거워하면서 천국길을 걸어가지요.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지금부터는 발신은 회개를 하면서 죄악과 싸워 이기면서 천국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십자가 앞에서 죄인인 것을 회개하는 이 관계가 있어야 십자가 나와 관계가 있지, 죄인임을 고백하지 않으면 십자가와 관계가 없단 말이죠. 죄를 회개할 때에 십자가 흘린 피로 죄를 깨끗하게 정결함을 받는 역사 일어나요. 두 번째로 십자가와 나와의 관계는 십자가의 공로를 믿어야 됩니다. 자, 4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42절 말씀 봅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이 구원받은 강도는 예수님을 보통 사람으로 생각했으면 이런 소리 안 하지요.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천국이 있음을 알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천국 보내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믿었기 때문에 당신의 나라에 이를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때 예수님이 야 이놈아, 너 양심도 없냐? 사람을 죽인 강도짓을 해놓고 무슨 천당 가기를 원하느냐? 그렇게 나무라시는 것이 아니고 오늘 여기 본문 43절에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우리는 세상 떠나는 즉시 천국 갈 줄 믿습니다. 낙원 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죄를 저지른 사람이지만은 십자가의 공로를 믿었을 때에 죄 사함 받고 믿음으로 천국 가게 되는 놀라운 복이 그에게 임했잖아요. 구원은 우리의 공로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 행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2장 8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 은혜 주셔야 믿어질 줄 믿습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행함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돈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어떤 세상의 지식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진리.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쉬운 예를 들면은 한국의 파리가 자기가 날아서 미국까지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목사님 가는 거 못 봤는데요. 안 봐가지고 모르지요. 그러나 자기가 날아서 미국 가려면 가다 죽어요. 그런데 이 파리가 쉽게 갈 수 있는 방법은 사람의 등에다가, 미국 가는 사람의 등에다가 다 붙어가지고 가면, 비행기만 타면 거기서 뭐 지가 잠을 자든지 막 날아다니든지 간에 하루만 되면 미국에 도착해. 우리가 이 세상 살 때 내가 뭐 좀 착하게 살았다, 이거는 인간과 비교지. 하나님 보실 때는 다 죄인이야. 죄인임을 인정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해야 회개가 되잖아요. 그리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진리를 알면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는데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이름 뜻이 구원이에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어떤 죄를 지었든지 십자가의 피로 죄 사함을 받고, 예수 믿으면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그 사람은 구원 얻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오늘 한편의 강도, 같은 강도짓을 해갔는데 한편은, 한쪽은 안 믿었기 때문에 지옥 갔고 한 사람 믿음으로 낙원에 천국에 가는 그 귀한 복을 받게 된 것 아닙니까? 우리도 내 노력이나 선이나 공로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공로로 죄사함 받고, 예수 믿으면 죄인이 의인되고 마귀 종이 하나님의 종이 되고 지옥 백성이 천국 백성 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예수님이 죄가 있어서 십자가 달린 것 아니에요. 우리 죄짐을 지고, 아니면 예수님 십자가 뛰어내릴 수 있죠. 말씀 한마디만 하시면 12명 되는 천사가 와서 로마 군병들 작살내죠. 근데 예수님이 참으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은 내 뜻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 인류를 구원하고 인류의 죄를 사하러 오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고 감당하신 겁니다.
시편 34편 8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선을 맛보아야 돼요. 다시 말하면 신앙은 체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에서 응답도 받아보고요. 말씀의 맛을 알고 기도의 맛을 알고 찬송의 맛을 알면요, 찬송이 참 즐겁습니다. 기도가 즐거워야 됩니다. 예배가 즐거워야 됩니다. 말씀이 달고 오묘해야 됩니다. 꿀송이처럼 달아야 됩니다. 맛을 모르면은 지루할 수가 있잖아요. 건강한 사람은 음식을 먹을 때에 음식이 맛있어가지고 맛있게 먹습니다. 병이 들면 밥맛이 없으니까 밥맛이 없잖아요. 여러분, 밥맛이 있는 사람은 건강한 사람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설교할 때에 가나 혼인잔치 사건 얘기하면서 연회장이 맛을 아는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음식의 맛이 이게 좋다 나쁘다 판가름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적인 은혜의 맛을 알아야 되는데 정말 신앙생활하면서 예배의 맛, 말씀의 맛, 기도의 맛, 찬송의 맛, 영적인 재미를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신앙생활이 참 즐겁습니다. 근데 그 맛을 모르면, 영적 세계를 모르면 맛이 없잖아요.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은혜를 받아서 신앙의 체험을 하면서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데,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인다. 십자가로 예수 믿는다고 어떻게 구원하느냐. 그렇게 이렇게 미련하게 보이지만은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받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십자가의 공로를 믿으면 십자가로 죄사함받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구원 얻는 그런 놀라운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됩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십자가를 믿고 따라가는 사람이 있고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십자가를 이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십자가를 이용하려고 하지 말고 정말 십자가를 자랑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현대 교인들은 십자가를 안 질려 그래요. 편한 예수 믿으려 그래요. 쉬운 예를 들면 담부 트럭을 맞춰가지고 십자가를 실어가지고 보내고는 뒤에 자가용 몰고 빵빵 따라간대요. 이번에 우리 로마에 가서 카타콤베에 갔다 왔잖아요. 무덤 지하 4층을 파고 내려가서 1층, 2층, 3층, 4층 거기서 믿음 지키면서 신앙생활 했던 성도들이 로마 성 밖에 카타콤이 4개나 있어요.
그 신앙 때문에 좋은 직장도 버리고 집도 버리고 거기 와서 냄새나는 그곳에서 살다가 순교했던 사람들인데, 그들이 그렇게 신앙생활하면서 그렇게 즐거워하면서 살다가 간 사람들이 카타콤베의 성도들이었어요. 그들은 믿음 지키기 위해서 가정, 집도 버리고 좋은 직장도 버리고 거기서 믿음 지킨 사람들인데, 만약에 오늘날 그런 신앙의 환난이 온다면 정말 믿음 생활 잘할 사람이 얼마나 될까? 그리고 베드로가 로마에서 복음 전하다가 대박해가 왔을 때에 아침 일찍이 로마 시가지를 벗어나 가지고 지금 카타콤베로 가고 있죠. 그런데 주님이 로마 시가지로 아침 안개 속에서 주님을 만납니다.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나는 네가 버리고 가는 로마에 가서 복음 전하러 간다. 그 장소를 우리가 가봤는데 장소에 조금 오면 카타콤베 피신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주님을 만나고 돌아가서 로마에서 복음 전하다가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순교했던 사람이 베드로가 아닙니까? 베드로가 순교한 그 장소에 베드로 성당이 지어졌고 그 밑에 베드로의 무덤을 그 교회 안에 있잖아요. 마태복음 15장에 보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억지로 지고 갔다고 말할 수 있는데, 유월절이 되어가지고 외국에 살던 사람이지만은 그 예루살렘에 왔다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모습을 보는데 로마 군병이 십자가를 시몬에게 지웠지요. 그런데 시몬이 십자가를 억지로 졌지만은 시몬의 아들이 교회의 훌륭한 일꾼이 되고 그의 아내를 가리켜서 바울 사도가 뭐라 그랬냐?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나의 어머니다. 그렇게 할 만큼 교회에서 귀하게 쓰임받았던 그의 부인. 여러분, 십자가를 달게 지면 이 땅에서도 복되고 하늘나라에 상급이 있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말은 십자가를 만들어가지고 나무를 지고 댕기란 말이 아니에요. 십자가를 자랑하고 십자가를 증거하고 그리고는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 그것이 십자가를 지는 모습이지요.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런 로마의 시민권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명문대학 출신이라고 자랑한 것이 아니라 뭘 자랑했느냐? 십자가 자랑하고 복음전하다가 마지막에 단도에서 목이 잘려가지고 순교했는데, 순교했던 그 장소도 이번에 갔다 왔잖아요.
목이 잘렸는데 예수, 예수, 예수하고 세 번 뛰었는데 그 장소마다 물이 펑펑 솟아나가지고 처음에 성지순례 갔을 때는 그 밑에 물이 흐르는 소리를 들었는데 요새는 이제 시간이 오래 지나니까 물 흐르는 소리가 잘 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다고 했던 것처럼 정말 복음 전하다가 주를 위해 살다가 주를 위해 순교한 사람이 바울이고 베드로잖아요. 우리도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십자가를 자랑해야 됩니다. 예수님 자랑하면서 살다가 주 앞에 갈 수 있는 나와 여러분 되셔야 됩니다. 결론을 짓습니다. 십자가와 나와의 관계는 어떤 관계가 되느냐? 십자가 아래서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 공로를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구원을 얻습니다. 그리고는 십자가를 자랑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